자, listen and speak 1. 자, are you interested in action movie? 그래서 일단 알아둬야 될 건 be interested in 숙어죠? 뭔 뜻이야?
뭘 관심.
그렇지. 관심이 있다, 흥미가 있다. 너는 액션 영화에 흥미 또는 관심이 있니? Yes, I love them. 응, 나 그것들 좋아해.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Action movies야. I see one every weekend. 자, 나는 하나를 매 주말마다 봐. 이런 뜻이지. 그러면 주말마다 한 편씩 보는 거죠. 이 one이 가리키는 것도 뭐예요? 단수로 써야 되니까 이때는 action movie야. 복수로 쓰면 안 돼. 오케이? 자, are you interested in dancing? 자, be interested in 또 나왔는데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그대로 나오면 되지만 동사가 나오고 싶으면 어떻게 돼야 돼? Ing 붙여서 동명사의 형태로 나와줘야 되겠지. 춤추는 것에 관심이 있니? 응, I love to dance. 나는 춤추는 것을 좋아해. Love 다음에는 to부정사, 동명사가 목적으로 나와야 되죠. 정말 I'm going to take dance lessons. 나는 자, take lesson은 take a lesson, 복수로 하면 take lessons는 수업을 받다. 이렇게 했을 때죠. 응, 나 댄스 또는 춤 강습을 받을 거야. Do you want to join me? 나랑 함께 하길 원하니? 함께 할래? 이렇게 됐어. Want 다음에는 to부정사 목적어입니다. 자, sure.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는 뭐에 관심이 있니? 하면 답변은 I am interested in으로 나와야 되겠지? 나는 과학에 관심이 있어. 명사가 나왔고 I am going to go to a science camp this winter. 이번 겨울에 과학 캠프에 갈 거야. 이렇게 됐습니다. 쓰는 건 좋은데 수업을 흐름이 끊기지 않게 잘 들어야 돼.
네. 네.
이건 복습해도 되잖아.
네.
복습해서 써도 되잖아. Wow, Cassie, who took those pictures on the wall? 자, 이거는 의문사이자 who는 의문사이자 주어이기 때문에 의문사 다음에 do, does, did 이런 표현이 안 나온 거야. 알겠지? 누가 찍었니? 그 사진들을, 벽에 걸려있는 사진들을. I did. 내가 했다는 걸 I took those pictures. 이런 말이겠지? 내가 찍었어. I am interested in. 전치사 나왔으니까 동명사가 나왔죠? 나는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이 있어. Really, 정말. I like to take pictures too. 나도 또한 사진 찍는 걸 좋아해. Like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얘네들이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자, I am interested in, 자, taking pictures. 동명사 나왔죠? 전치사 나왔으니까. 자, 나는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이 있어. 근데 무슨 사진? 무엇 무엇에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다 할 때는 of를 쓰는 거야. 자, 꽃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이 있다. Oh, I am interested in taking pictures of animals. 나는 동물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이 있는데 하고서 지금 전치사 in 다음에 다 동명사가 나오고 있어요. Cool, 멋지다. Maybe, 아마도 우리는 자, 가서 사진을 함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언젠가는. Sound like fun. 재밌겠다. What about this weekend, 종민? 종민아, 이번 주말엔 어떨까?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하고 있습니다. 자, Hi, I'm 주원. 나 주원이야. I love to play the violin. 자, 나는 바이올린 연주하는 것을 좋아해. Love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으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악기 이름 앞에는 반드시 the를 붙여줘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the가 나온 거야. I started to, start도 to부정사, ing 둘 다 목적어를 취할 수 있어요. 나는 그것을 연주하기 시작했어. 당연히 바이올린이겠지. When I was 7, 내가 7살 때. I want to be a violinist. 나는 바이올린 연주자가 되길 원해. 되고 싶어. 그랬습니다. Hello, I'm Cassie. I'd like to. Would like를 줄임말이지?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want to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건. Want to. 자, 나는 다른 장소들을 방문하고 싶다. 그래서 I want to be a tour guide. 여행 안내원이 되고 싶다. In the future. 미래에. I can travel for free. For free는 공짜로 이런 뜻이죠. 나는 공짜로 여행을 할 수 있다. Hi, my name is Jason. 내 이름은 제이슨이야. I like to act. 나는 연기하는 걸 좋아해. In front of 어디 어디 앞에서지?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I want to be a famous actor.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되기를 원해. 다 네모친 거 여러분 목적어죠? 지금 to부정사 목적어? 자, I heard. 나는 들었다. 자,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어. 네가 1등상을 받았다고. At the science contest yesterday. 어제 과학 경시대회에서. 응, I was lucky. 나는 운이 좋았어.
라고 추측해 하니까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거야. I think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거든. You will be a great scientist someday. 네가 언젠가는 훌륭한 과학자가 될 거라고. 글쎄, 나는 과학을 좋아해. 하지만 I don't want to be a scientist. 나는 과학자가 되는 걸 원하진 않아. 그러면 what? 의문사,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너는 미래에 뭐가 되기를 원하니? 그래서 I want to be an artist. 나는 예술가가 되기를 원해. 자, I like painting. 이때는 like 다음에 to부정사 대신에 동명사 목적어 썼네. 둘 다 써도 상관없으니까. 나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 정말? I don't know. 몰랐어. 접속사 that 생략돼 있고. 자, 네가 자, 이때도 전치사 다음에 ing 나왔지? 그림 그리는 거에 관심이 있는지 몰랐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what do you like about your job? 자, 당신은 당신의 직업에 어떤 면이 좋나요? I have를 줄인 말이겠지? 나는 항상, 이때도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나온 거야. 아픈 사람을 돌봐주는 것, 도와주는 것에 관심을 가져왔었다. 이거를 여러분 왜 지금 현재 완료로 표현했냐면 과거에도 I was interested in이었겠지. 그 다음에 현재에도 I am interested in이지. 그죠? 이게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오면 어떻게 돼? Was와 am이 합쳐지면 have pp, have been interested in이 되겠지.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온 거야. 오케이? 겁먹지 마세요. 다 여러분 좀만 생각해보면 이게 왜 이렇게 쓰였는지 알 수 있으니까. 자, I love to see them get better. 나는 좋아한다. Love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어. 그들이 get better. 건강이 나아지는 걸 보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Sick people이 되겠죠. 나쁜 사람들. 그래서 I want to be someone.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Like you. 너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죠. In the future. 미래에. I think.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 네가 have a very interesting job. 매우 흥미로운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That's true. 그건 사실이야. So I have to practice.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니까 must인 거는 당연히 알죠. 그리고 practice도 이거 안 해왔는데 다음에 동명사가 목적으로 나와. 이거 표시 좀 해놓으세요. practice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야. to부정사 목적어는 안 돼. 동명사 목적어. 좀 빠르다.
진짜.
쉬고 있어.
아이, 다 하고.
해답지 그러면.
뒤에 있어요?
잘 뜯을 수 있니?
아, 뒤에 있구나.
내가 뜯어줄게. 잠깐만 기다려.
알겠습니다.
자, 나는 이게 연습해. 노래하고 춤추는 것을 10 hours a day, 하루에, 이거 per의 의미죠. per의 의미. 하루에 10시간 연습한대. I am interested in, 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ing 나왔지? 이야기 쓰는 것에 관심이 있어. What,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원 이렇게 나왔지? 자, what should I do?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이때 to write는 위해서야. 위해서. 그래서 to 목적이죠. 좋은 책을 쓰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Read many books. 많은 책을 읽어라. It will help you. 오형식이네. Help가 오형식에서 쓰이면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투부정사. 둘 다 되죠? 자, 그것은 네가 더 글을 잘 쓰도록 도와줄 거야. 그것이 가리키는 건 뭐야? 앞문장 전체지? Read many books. 책을 많이 읽는 것. 자, working in a restaurant is very tough. 음식점에서 일하는 건 매우 힘들지 않아? 하니까. 부가의문 오랜만에 나오네. is가 넘어가니까 isn't. Working 그냥 사물, 30 단수 취급하지? is로 넘어가는 거야. Yes, 맞아. 하지만 I'm happy. 나는 행복해. 사람들이 나의 음식을 즐길 때. 이렇게 됐습니다. 얘가 되고 싶은, 얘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건 요리사지? 응. 다음. 김진환은 왜 이렇게 기냐? 설명할 것도 많고. 힘들다. 자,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냐? 진행형이네. 진행형으로 답변해야 되겠죠? I'm watching a short movie. 자, 관계대명사나요? 관계대명사 이거 표시에 있다가 써주려니까. 자, 보세요. 나는 만들었다. 그 단편 영화를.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된 거죠? 표시하세요. 내가 만든 단편 영화를 보고 있다. Really 정말? I didn't know. 몰랐어. 네가 be interested in 전치사, 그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 네가 영화 만드는 거에 관심이 있었는 줄을. 응, 나는 관심이 있었지. 여기 뒤에 쭈물어둔 게 I am interested In making movies가 다 숨어져 있는 거야. 알겠죠? 안 써도 돼. 자, this one is about the history of 독도. 이것은 독도 역사에 관한 것이야. one이 가리키는 건 뭘까? One. 영화, movie야. 단수로 써야 돼. 쓰라고 하면 movie. 이 영화는 자, I'll post it. 나는 그것을, 즉 독도에 관한 이 영화를 말을 하는 거겠죠? 자, 웹에 게시할 거야. 자, that's really cool. 정말 멋지다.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네가 이 그림을 그렸니? 응. Do you like it? 너 그거 좋니? 이게 마음에 드니? 이 말이지. 어, 그거 마음에 들어. It's a wonderful painting. 멋진 그림이야. Thank you. 고마워. I want to be. to부정사 목적어지. 미래에 화가가 되고 싶어. I heard. 나는 들었다. 접속사 that 생략됐네. There is an art camp. 미술 캠프가 이번 겨울에 있다고. How about ing? 오랜만에 나오네. 뭐뭐 하는 게 어때죠? 자, 그 캠프에 가는 게 어때? 자, thank you for telling me. 나에게 말해줘서 고마워. 자, 이것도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 I'll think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 그것은 뭐야? Going to the camp지. 캠프 가는 것. 다음 거. 믿기지 않는다. 나 현빈이 것까지 소화하고 나면 막 탈진해버릴 것 같은데 지금 그런 느낌이야. 현빈아, 천천히 풀어. 자, 해보자. 왜 이렇게 길지? 자, Mr. Mong worked at the zoo. 자, 미스터 몽은 동물원에서 일했다. He was supposed to, be supposed to 써줬죠, 친절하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야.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건 더 쉽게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그는 take care of 뭔 뜻?
도,
돌보다. 자, 원숭이들을 돌보기로 되어 있었다. 즉 돌봐야 했다. 어느 날 he saw a baby monkey crying. 오형식 나왔네. 지각동사에서 지각동사 5형식으로 쓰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현재분사 ing 둘 다 쓸 수 있지. 현재분사가 나온 건 진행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자, 그는 한 애기 원숭이가 울고 있는 걸 보았다. He gave the monkey. 그는 사형식이지. 그 원숭이에게 바나나 하나를 주었다. 사형식이야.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comfort, 달래기 위해서. 위해서니까 부 목적이죠. 그리고 it이 가리키는 건 뭐니? 애기 원숭이지, 애기 원숭이. 하지만 그것은 계속해서 울었다. 여러분 continue 다음에도 to부정사, 동명사, 목적어 둘 다 와요. 자, 그것이 가리키는 것도 여전히 baby monkey죠. 계속해서 울었다. 자, when he gave one banana more to the monkey. 그가 이번에 여러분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꿔서 쓴 거야. 자, 바나나를 하나 더 그 원숭이에게 주었을 때 그것은 우는 것을 멈췄다. 여러분 stop 다음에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야. 멈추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stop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안 돼. Stop 다음에 to부정사는 무슨 뜻이야?
뭐
하기 위해 멈추다. 오케이? Stop 다음에 to부정사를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야. 자, it was my lucky day. 자, it은 여러분 해석하지 않는 거야. 비인칭 주어니까. 자, 나의 행운의 날이었다. In the morning, 아침에. 자, 버스가 도착했다. 뭐뭐 하자마자지? 자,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접속사이기 때문에 내가 got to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자마자. 자, 얘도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내가 학교로 걸어가고 있는 동안, 자, 나는 5,000원을 길거리에서, 길바닥에서 발견했다. 자, 접속사 나왔으니까 또 주어 동사지. 자, 내가 집으로 오는 도중에 I saw the girl. 자, 보세요. 나는 좋아한다. 그 소녀를. 앞으로 가서 여기에 뭐가 생략됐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나 that이 생략됐죠? 내가 좋아하는 소녀를 보았다. 표시하세요. 빨리.
As soon as 나왔으니까 또 주어 동사가 나와야지. 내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자, 이것도 날씨하고 관련됐으니까 비인칭 주어죠. 해석하지 않는 거야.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start 다음에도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와요. 심하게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운이 좋았다는 거죠. 자, 호진's plans. 자, 호진이의 계획들. 대박. I am interested in. 자, 전치사 다음에 또 동명사 목적어 나왔어. 나는 요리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 I want to be a cook. 나는 요리사가 되기를 원한다. In the future. 미래. 그래서 I'll study cooking. 나는 요리하는 것을 공부할 것이다. As soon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내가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I'll go to Japan. 나는 일본에 갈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 부목적이야. 더 많은 일본 요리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 Japanese는 국가 형용사야. 이건 일본의 이렇게 해석되는 거고. 자, 내가 turn은 여러분 되다란 뜻이죠? 내가 30살이 될 때. 자, 그리고 여기서 친절하게 설명했는데 왜 will turn은 안 돼?
음,
시간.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쓸 수 있어, 없어? 없지. 미래를 표현하고 싶어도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되고 현재 시제를 써줘야 돼. 내가 30살이 될 때 나는 come back to Korea, 한국에 도착할 것이다. 그리고 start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목적어 다 나와요. 일하기 시작할 것이다. 큰 레스토랑에서. 자, 이때도 시간하고 관련된 접속사지. 시간의 접속사. 그러니까 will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내가 일을 하는 동안 나는 자, 몇 가지 요리책을 쓸 것이다. 누구를 위해? 젊은 사람들을 위해. At the age of 38, 38살에 이때 S 써요. I want to open my own ramen restaurant. 나는 열기를 원한다. 내 자신의 라면 가게를. 자, every Sunday, 일요일마다. Every 나오면 요일에다 s를 붙이면 안 되고 일요일마다를 표현할 때 on을 쓰면 s 붙여야 되는 거 알지? 중학교 1학년 문법. 일요일마다 I'm going to invite. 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할 것이다. 나의 음식점에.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가리키는 건 poor people이 되겠지? 그들에게 최고의 라면, 세계, 세상에서 최고의 라면을 제공할 것이다.
자, Hi, I am 한사진. 나는 한사진이다. 이건 동격이죠, 여러분? 한사진은 photographer, 사진기자네. I take pictures of sporting events. 나는 스포츠 경기 사진을 찍는다. It sounds like an interesting job. 그 흥미로운 직업처럼 들린다. 그래서 이때는 sound like니까 뭐뭐처럼 들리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하지만 it is not an easy one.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이때 one은 뭘 대신하는 대명사야? job을 대신하는 대명사입니다. 어제 I took pictures. 나는 사진을 찍었다. At a basketball game. 농구 게임에서. Every day, everybody. 모든 사람들이 cheered, 환호하고 즐겼다. 그 게임을. 하지만 I had to keep calm. 나는 침착함을 유지해야 했고 take pictures, 사진을 찍어야 했다. 자, to get 이것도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중 목적이지. 한 장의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해서 사진 기자는 집중해야만 한다. 그의 일에 all the time, 항상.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어려운.